안녕하세요, 신주한 씨. <laughs> 신주한 씨. 신주한 이름은 나가도 됩니까? 얼굴은 안 나가고? 삼 중에 근데 신주한 한 명, 김, 김민준 정도면 어떻게 네 명이니까 해보겠는데. 신, 신주한 괜찮아요? 신주한 씨 과제를 이렇게 열심히 안 하시는 이유는 뭐예요? 귀찮아서요? 그럼 그 시간에 무엇을 하십니까? 잠이요? 게임하죠. <laughs> 왜 잠, 왜 잠, 잠잔다고 거짓말하세요? 오늘 종례는 왜 안 들어가셨어요? 삼 학년 일반 종례. 아, 음, 그거는 뭐 취미 및 자기 개발이니까 그런다고 생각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김혜영 쌤이 오기 전까지 공부를 해봅시다. 뭐 공부하는지 들키면 부끄러우니까 이 정도 나와도 되냐? 이 정도? 조금 더 나오고 싶으면 이쪽으로 나와. 알겠지? <laughs> 그리고 딱 혜영 쌤 오면은 이 학생은 어떻게 할 건지 담임 선생님의 역할을 한번 물어봐. 아, 이거 가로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직 초보 유튜버여가지고. 아, 이 가로로 하면 너 보이는 거냐? 아, 그냥 세로로 해야겠다. 그냥. <laughs> 근데 안경 왜 안 썼어?
마스크 쓰면 불편해서.
음. 사인이랑 탄젠트 구하는 법.
손이 예쁘예요.
실버 버튼 딱 되면은
<laughs> 꿈이 너무 큰 거 아니에요?
돼지고기 사줄게, 돼지고기. <laughs> 아니야. 십 년 정도면 할 수 있어.
이 삼각형은 각이 세 개 아니에요?
응.
근데 왜 네,
세 개의 안에 있는 각, 네 각. 혹시 내와 내, <laughs> 내 작년에 너가 쓴 그 반성문 있잖아.
네.
그 아직 가지고 있거든? 진짜 충격적인 맞춤법 있잖아.
무슨
너가 쓴 거 중에.
무슨 무슨
너가 뭐 여러 가지 있잖아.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이런 거 있어.
음,
지금은 이렇게 생각 안 하지?
뭐가 뭐가 틀린 거예요?
<laughs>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? 아, 오늘 왜 몰라? 이거잖아.
아, 알아들으면 된 거 아니에요?
아, 이거 다, 이거 어떻게, 이거, 이거 너무하잖아.
<laughs> 이제
그럼 영 점 육사분의 영 점 칠칠이야. 극혐이잖아. 그래서 이건 좀 싫어. 싫어가지고 이렇게 싹 봤더니 바깥에 뭐 하나 더 그려놨지. 선생님, 주한이는 어떤 학생인가요? 선생님 담임 반 학생이잖아요.
주한이요?
네.
어허.
주한이는 어떤 학생인가요? 주한이는 얼굴을 공개하지 않겠다고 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, 이렇게 뒷모습만 공개할까요?
아,
어때요?
주한이는 제가 듣기로는 처음에
음. 처음, 처음에 듣기로는이면 저잖아요. <laughs> 말 좀.
아니, 쌤, 쌤 말고 말고도
그래요? 누구한테 들어요? 저 말고?
몇몇 선생님께 들었을 때
그래요? 이 학생은 이 학년 때 저의 반 학생이었고 <laughs> 삼 학년 때 이 선생님 반 학생입니다. 선생님, 그래서 이, 일단 너 나의 유튜브 실버 버튼에 일조해라. 선생님, 그래서 이 학생 어떤 학생이라고요?
그래서 걱정을 걱정을 했지만 생각보다
일 학기 때는
학기 초에 생각보다 엄청 열심히 하는 거예요.
어, 그래서 제가 억울했잖아요.
그래서 반전 반전
이러면 안 된다고. 내가 억울했지.
매력이었는데 이제 막 점점 오늘도 종례 안 들어왔고요.
다시 돌아오고 있어.
아마 왜 안 들어왔지, 좋아?
기타 쳤대요. <laughs>
아, 기타 쳐서? 아니, 이유가 거의 늦잠 게임이었어요, 지금까지. 근데 이제 기타도 추가됐어요.
주간에. 근데 내 생각에는 게임이었을 것 같기도 하고.
오늘, 오늘 컴퓨터 안 켰어요.
그래?
어,
그럼 카트라이더 한 거 아니야? 폰으로? 그렇군요.
네.
선생님, 이 학생이 이렇게 수학 과제를 안 하는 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사회는 잘하나요?
사회는 잘한 점수가 좀 그렇긴 하죠. 내기는 잘 내요.
그래요? 선생님, 이 학생에게 할 말 있으신가요?
할 말은 아, <laughs> 종례를 잘 들었으면 좋겠어요.
저 유튜브 오늘 올릴 거예요. 열심히 편집해서.
네,
지킬 건가요?
과제 잘 내고.
지켜야죠.
안 지킬 것 같은데요?
지킬게요.
<laughs> 어, 알겠습니다. 주한이 두 문제만 하면 탈출할 수 있어요, 저한테서.
파이팅.
대박. 그 마지막이야. 안녕히 계세요. 어떻게 하지? 뭐 유튜버 보통 끝날 때 어떻게 끝나냐?
구독과 좋아요.
그럼 주한이가 해줘 그거. 그러면 어, 이, 이 잘생긴 학생은 누구지? 이러면서 그리고 갑자기 막 구, 구독자 백 명, 백 명 올라가고.
응, 그러고 어떻게 해야 되지?
그럼 안녕 해줘.
아, 음. 음. 아니, 부끄러워요.